아침 일찍 일어나면 무얼 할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해요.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큐티하려는 예쁜 마음을 가지고 영상으로 만날 수 있어서 반가워요. 지난 일요일에는 몇몇 친구들이 모여서 함께 예배를 드렸는데요. 얼른 따뜻한 봄이 찾아오고 또 코로나도 많이 잠잠해져서 다 같이 모여 활기차게 예배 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2월 10일 수요일 오늘의 큐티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2월 10일 수요일 큐티 제목 벌을 내리셨어요. 나훔 1장 12절에서 13절 말씀. 반짝반짝 말씀 읽기 읽어볼게요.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 그들이 강하고 그 수가 많을지라도 망하여 없어질 것이다. 그들이 네게 지운 멍에를 내가 꺾어버리겠다. 너를 묶어놓은 사슬을 내가 끊어버리겠다. 멍에라는 단어는 자유롭게 행동하지 못하도록 무겁게 하고 괴롭히는 것을 뜻해요. 강한 힘을 가진 누군가가 약한 힘을 가진 누군가를 괴롭혔나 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약한 힘을 가진 누군가를 위로하시고 그들을 도우시려고 이처럼 말씀하셨어요. 쫑긋쫑긋 말씀 나눔으로 넘어가 볼게요. 하나님이 니느웨 사람들에게 벌을 내리셨어요. 그들이 이웃나라 사람을 괴롭히며 자신의 강한 힘을 자랑했기 때문이에요. 이처럼 자신의 잘못을 회개하지 않은 사람은 벌을 받게 되지요. 내가 부모님과 선생님의 말씀을 듣지 않고 마음대로 행동하다가 받게 된 벌은 무엇인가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이제 내가 강한 힘으로 약한 사람들을 괴롭히는 니느웨를 벌하겠다. 자, 오른편 말씀 따라 으쌰으쌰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에서 나의 잘못을 찾아 손도장을 찍고 앞으로 어떻게 행동하고 싶은지 이야기를 나누어요. 준비물이 인주와 물티슈가 필요하네요. 인주는 지문을 찍는 빨간 도장인데 선생님도 없어요. 그래서 인주가 없는 사람들은 그냥 펜으로 이렇게 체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체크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거짓말을 했어요. 큐티하는 것을 싫어했어요. 유치원에 안 가겠다고 떼썼어요. 동생을 미워했어요. 친구의 장난감을 빼앗았어요. 이들 중 내가 잘못한 것에 대해서 체크해보고 회개하고 잘못을 뉘우치고 변화시켜보는 그러한 한 주가 되어요. 자, 마지막으로 두 손 모아 아멘 아멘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할게요. 하나님, 제 마음대로 행동해서 벌을 받았어요. 이제는 부모님과 선생님의 말씀을 잘 따르는 착한 어린이가 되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2월 10일 수요일 큐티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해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